이런 귀문관살을 가진 사람은 교도소로 들락달락 하겠죠. 여자도 잘 따르고 돈도 금방 벌었다가 없애버리고 또 화려하고 부르주아 같은 삶을 살려고 하고 여자 덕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죠. 안녕하세요. 상큼하고 발랄한 센 언니 장보화입니다. 오늘은 귀문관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자, 내 사주에 귀문관살이 있다면, 자, 내가 태어난 연월시에 특정한 12지신의 조합이 있을 때 발생합니다. 예를 들면 쥐띠에 태어났다면 쥐하고 닭, 소의 날에 태어났으면 소와 말, 호랑이 날에 태어났다면 호랑이와 양, 토끼 날에 태어났다면 원숭이, 그 다음에 용의 날에 태어났을 때 돼지, 그 다음에 뱀의 날에 태어났다면 개가 됩니다. 이게 다 원진살의 원리거든요. 첫 번째로 쥐띠와 닭띠가 들어있는 귀문관살입니다. 마음이 변덕스러워지고 공주병이나 왕자병이 생길 수 있는 귀문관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요. 하루에도 마음이 12번도 변해서 어떻게 주체할 수가 없습니다. 왕따를 많이 당하겠죠. 그리고 할 줄 아는 것은 별로 없는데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들까지 괴롭히고 협박해서 돈을 뜯어내서 살아가는 귀문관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밖에 나가면 모든 사람들이 자기만 쳐다보는 것 같은 착각 속에 집에 틀어박혀 있는 형국이죠. 이런 사람 많이 있어요. 이런 사람은 공황장애가 심한 사람 속에 속합니다. 사회생활을 잘못하는 게 흠이라 가족들이 많이 힘듭니다. 이런 사람 우리 주위에 너무 많아요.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오늘 이게 보시고 참고하셔서 우리 집에도 이런 사람이 있구나 라고 하면 아, 이런 것이 있어서 한다고 이해를 하시고, 아니면 병원 치료나 다른 방법으로 치료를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로 소띠와 말띠를 가지고 있는 귀문관살은 바람기가 많고 귀신을 잘 봅니다. 그리고 술을 먹으면 귀신의 눈으로 점사도 봅니다. 대충 우리 술 먹으면 점사 보는 사람 있죠. 그런 친구도 의외로 많아요. 근데 헛소리 좀 합니다. 예, 촉이 강하고 철학 공부, 사주 공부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밤에 잘 돌아다니고 힘이 넘치죠. 머리도 좋고 이중인격도 아주 강합니다. 직업은 전문직을 많이 가지고 있죠. 의사, 변호사, 철학자들이 특히 많이 가지고 있는 사주 중에 하나입니다. 예를 들면 바람이 났는데 그 현장을 목격했어요. 근데 절대 안 했다. 바로 했어도 난 죽어도 안 했다. 미친년 취급하죠. 미친년 미친놈 취급을 하면서 병신을 만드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잘못은 그 사람이 했는데 나를 정신병자로 만들어 버리니까 어떻게 해요? 잘못하면 내가 억울해집니다. 이럴 때는 침묵하시고 버리십시오. 사회적인 명예가 있다 보니까 쇼윈도우 부부가 많습니다. 자, 세 번째로 토끼띠와 원숭이띠를 가지고 있는 귀문관살입니다. 자, 이런 사람 신기가 많죠. 조상들이 많다고 보면 되는데 귀문이 열려서 귀신 말을 잘 듣고 귀신을 잘 알고 또 잘 보고 우리 제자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귀문관살입니다. 신을 받으면 잘 불리게 되겠죠. 이런 분들은 조상에 대접하는 굿을 하며 귀신의 덕을 볼 수 있는 귀문관살 중에 하나입니다. 자, 네 번째로 호랑이띠와 양띠를 가지고 있는 귀문관살인데요. 이런 사주는 정말 좀 어려운 띠를 가지고 있는 이 사주는 가정에 이런 경우가 참 많아요. 폭력적이고 반사회적 정신현상이 있죠. 이런 사람은 거의 알코올 중독에다가 집에 가면 아내와 자식을 때리고 그것도 모자라 주체할 수 없는 힘이 넘쳐 분노를 표출합니다. 정신적인 분열증도 같이 있죠. 이런 사람은 조폭이나 운동하는 사람들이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우리가 힘이 없지만 경찰의 힘을 꼭 빌리셔야 합니다. 자, 다섯 번째로 용띠와 돼지띠를 가지고 있는 귀문관살. 이거는 말을 아주 잘하고 고집도 세고 누가 보면 천재인 줄 압니다. 그런데 사기꾼이 많죠. <laughs> 이런 귀문관살을 가진 사람은 교도소로 들락달락 하겠죠. 여자도 잘 따르고 돈도 금방 벌었다가 없애버리고 또 화려하고 부르주아 같은 삶을 살려고 하고 여자 덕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죠. 한마디로 입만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특히 교회에 가면 목사님들 사주에 많이 있죠. 성공하면 교주님이 되실 분입니다. 여섯 번째로는 뱀띠와 개띠를 가지고 있는 귀문관살입니다. 귀문관살을 완전하게 가지고 있는 사주죠. 집착, 불안증에 트라우마, 노이로제, 정신병을 가지고 있는 사주입니다. 이런 사람과 결혼하면 아마 부인을 의심하고 바람났다고 때리고 모든 삶이 부정적으로 사는 사람, 예를 들면 문을 잠가놓고 막 마누라에게 엉뚱한 누명을 씌워서 옷을 다 벗겨놓고 때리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변태적이죠. 이런 사람 공무원이나 경찰 사주에 많이 들어있는 귀문관살입니다. 자, 오늘은 귀문관살에 들어있는 사주에 관해서 장보화의 개인적인 경험과 노하우를 설명했습니다. 부족한 점이 많더라도 재밌게 보시고 혹시 궁금하시다면 저에게 주세요. 그리고 귀문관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데리고 사는 분들은요, 항상 도움을 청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우리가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가지고 있다면 사회에 큰 논란이 일으켜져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이런 분이 계신다면 거기에 잘 알아서 귀문관살을 잘 풀어내는 어떤 것을 만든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신의 울타리 장보화가 귀문관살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이에 대해서 귀문관살에 대해서는 아주 큰 폭이 많아요. 참 많지만 제가 가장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이 사주라고 보기 때문에 이건 아마 우리 사람들이 꼭 알아서 이렇게 정신적인 치료나 이런 걸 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신의 울타리 장보화였습니다. 구독, 구독 꼭 눌러주세요.